어느 목회 컨퍼런스에서 한 강사님이 강의를 하시면서 이렇게 시작하였습니다. 한국 교회 목회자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수많은 목사들이 갈 데가 없어 임지를 찾지 못해서 힘들어 하고 있습니다. 목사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인 것은 교회는 목사들이 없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쓸만한 목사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내가 찾는 목사가 없다라는 말이죠. 그런데 이 말이 왜 다행입니다라는 말을 붙였겠습니까? 내가 진짜가 되기만 한다면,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이 진짜가 되기만 한다면 당신은 쓰임받을 수 있게 될 것이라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의 목사와 성도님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일꾼이 부족하다라고 하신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찾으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찾는다는 말은 우리를 늘 설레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탁월한 스카우터이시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사울을 이어서 자신의 백성을 다스릴 왕을 찾기 위해 그 시골 변방 베들레헴까지 사무엘을 보내 자신이 쓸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총구석에 꽁꽁 숨어있는 다윗을 어떻게든 찾아내셔서 기름을 부으시는 장면의 말씀이 바로 오늘의 본문 말씀입니다. 저도 짧게나마 목회를 해보니까 사람이 제일 중요합니다. 사람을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누가 그 자리에 있으면 모든 문제들이 해결됩니다. 어떤 한 사람이 일을 맡으면 든든합니다. 심지어 그런 사람이 저와 같이 차를 함께 타주고 가기만 해도 저는 아, 오늘은 사고 나지 않겠구나, 오늘은 안 죽겠구나라는 안도를 주는 그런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보다 중요한 것이 없고 사람을 키우는 것보다 중요한 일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새로운 선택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선택이 발생한 그 시점이 언제냐면 오늘 1절의 말씀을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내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아멘. 그 하나님의 선택이 시작된 그 시점, 하나님의 선택은 어둠의 시기에 시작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사울이 버림받았던 그 시기에 사울은 인간들이 선택한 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들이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주소서라고 하여서 등극한 초대왕이 사울이었고, 그러한 인간들의 선택이 실패했을 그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선택이 시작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언제 일하시는지 아십니까? 내 인간적인 선택이 실패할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주가 일하시네라는 찬양의 가사를 보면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라고 말합니다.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우리는 내 힘이 강성할 때, 내가 잘되고 내 지혜가 탁월할 때 내가 선택받고 내 능력이 대단할 때 내가 쓰임받는다라고 생각하지만 세상적으로는 그것이 맞는 말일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다윗은 목동으로 있을 때, 들판에서 양을 칠 때, 그는 미약하여 가족들도 그를 알아보지 못할 때 그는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습니다. 그는 골리앗도 쓰러뜨리는 능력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왕이 되어 사람들의 높임을 받고 엄청난 권력과 힘을 가졌을 때 그는 오히려 낮아졌고 힘을 잃어버렸고 방황하였으며 범죄하고 그는 하나님의 능력을 잃어버리고 말았던 것이었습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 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때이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자신의 힘으로 민족 동포가 억압당하는 것을 참지 못하고 애굽 사람을 때려 죽였습니다. 누가 봐도 의로운 행동이며 용기 있는 행동이라 할 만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인간적인 계획과 인간적인 선택이었습니다. 그때 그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가 미디안 광야로 도망하여 애굽의 왕실과는 비교도 못할 허접한 대우를 받으면서 나이가 80이 넘어 그의 힘이 다 떨어졌을 그때에 그는 비로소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 신을 벗고 서서 하나님의 선택을 직면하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오히려 내가 잘 나갈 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힘들고 내가 무너질 때, 하는 일마다 잘 풀리지 않고 내 인생의 어두운 밤을 걷는 것만 같은 그때가 어둠을 밝히는 하나님의 서강이 임박한 때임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제 나를 쓰시려고 하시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준비시키고 연단시키고 계심을 기억하시면서 주님, 여기서 제가 배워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6절의 말씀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절의 말씀입니다.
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이제 본격적인 하나님의 면접 심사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새의 여덟 아들들이 차례로 사무엘 앞을 한 명씩 한 명씩 지나가고 있는데, 먼저 첫째인 장남 엘리압이 지나가자 사무엘은 그의 훤칠한 외모를 보고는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 바로 여기 있다라고 확신하였습니다. 한눈에 봐도 그는 탁월한 외적 조건을 가졌고 왕이 되기에 적합해 보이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7절의 말씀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까? 사람은 외모를 봅니다. 이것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선지자 사무엘도 지금 그의 외모를 보고 지금 기름병이 반쯤 부으려고 나온 상태였습니다. 실제로 취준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외모가 취업에 영향을 주는가를 물었을 때 무려 98%가 그렇다고 대답했고, 실제 모기업의 인사 담당자들을 대상으로 설문했을 때 94%가 채용 시에 외모를 고려한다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외모도 경쟁력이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미국의 경제학자인 다니엘 해머메시는 실제로 외모와 경제력의 상관관계를 조사했는데 그 결과 평균 이상의 외모를 가진 사람들이 평균의 외모를 가진 사람보다는 5% 더 많은 소득을 갖고 있었고, 평균 이하의 외모를 가진 사람보다는 10에서 25%가량 더 높은 소득을 가진 것으로 조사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뿐 아니라 세인트 안셀름 대학의 심리학과에서는 모의 재판을 시행했는데 보통의 외모를 가진 피의자에게는 20명의 배심원들이 유죄 판결을 내렸는데, 매력적인 외모를 가진 피의자에게는 같은 사건에 대해 13명의 배심원들만 유죄 판결을 내렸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만연하는 외모 지상주의의 씁쓸한 단면을 보여주는 한 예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는 현실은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정말로 외모를 봅니다. 오늘뿐만이 아니라 인류는 3000년 전 이스라엘의 왕을 뽑는 이 자리에서도 마저도 외모를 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오늘로 따지면 이 외모는 스펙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람은 스펙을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람은 학벌을 보거니와 사람은 직장을 보거니와 사람은 가문을 보고 사람은 가정 환경을 보고 사람은 키를 보고 몸무게를 보고 사람은 능력을 보고 성격을 보고 흙수저니 금수저를 따지고 성격을 보고 인싸인지 아싸인지를 보고 사람은 성적표를 보고 수능 성적을 보고 타고난 배경을 보고 스타일을 보고 나이를 보고 말솜씨를 보고 부와 가난을 보고 그의 패션을 보고 그가 든 가방을 보고 그의 구두를 보고 자격증을 보고 언어 실력을 보고 지위와 평판과 그가 사는 곳과 집을 보고 그의 질병과 아픔과 경력과 실패를 보고 그의 돈과 명예와 신분과 위치를 사람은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말씀을 듣는데 제 마음이 울컥했습니다. 별것도 아닌데. 기독교에는 이런 희망의 메시지가 참 많이 있습니다. 기독교에는 loser가 위너가 되는 반전으로 가득합니다. 노예로 팔려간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고 목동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광야로 쫓겨난 모세가 위대한 출애굽의 영도자가 되고 죽음이 임박한 왕후 에스더가 나라를 구하는 영웅으로 바뀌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던 이 죄인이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 모든 반전에는 뭐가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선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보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싶습니다. 다윗이 그 높은 왕의 자리에서 범죄하고 간음하고 교만하다 결국 자신의 아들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었을 그때 그가 지은 시편이 뭔지 아십니까? 시편 3편 6절의 말씀, 천만인이 나를 둘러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다. 왜요? 주님이 내 편이 되니까. 그는 왕의 자리에서도 두렵고 떨리고 오히려 높은 자리에 있을 때 그는 더 두려워했습니다. 스펙, 학벌, 능력, 지금 그 좋은 스펙을 갖고 감옥 안에 들어가 계신 분들이 참으로 많이 계십니다. 높은 권력자들 중에 잠을 제대로 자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반란을 피해 광야길, 피난길에 있을 때 그는 오히려 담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서 다윗은 다시 다윗이 되었습니다. 기독교에는 이런 반전으로 가득한 이야기들이 가득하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만 내 편이 되시면, 하나님께만 내가 인정을 받는다면, 하나님의 선택만을 내가 받을 수 있다면, 그것이 최고의 든든한 피난처요, 요새요, 내가 피할 바위요, 나의 구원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그렇다면 하나님이 보시는 이 중심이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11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아멘. 다윗은 지금 하나님의 면접 심사의 자리에 있지도 않았습니다. 다윗은 기회조차 박탈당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하나뿐인 아버지에게조차, 가족들에게조차 인정받지 못한 인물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 그 누구 하나 써주지 않을 인생의 루저와도 같은 처지였다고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끝까지 끈질기게 그를 찾아내십니다. 치밀하게도 끈질기게도 그가 오기 전까지는 밥도 안 먹겠다는 열심으로 그를 찾아내십니다. 바로 그의 중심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이 하나님께서 보셨던 이 중심, 이 다윗이 가졌던 그 중심을 저는 빈들의 영성이라고 불러보고 싶습니다. 그는 지금 들판에 있었습니다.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의 주 무대는 늘 들판이었습니다. 마음에 빈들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마음에 빈들이 있는 사람. 제가 얼마 전에 등산을 하다가 예전에 교회 권사님을 그 산 가운데서 만났습니다. 이리저리 인사말을 나누다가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코로나가 저를 살렸습니다 라고 권사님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그 권사님이 정말로 열정적으로 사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러다가 어느 날 우울증이 찾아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마침 코로나가 찾아오고 자의반 타의반으로 모든 일을, 그 열심히 하던 모든 일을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또 그것을 이기기 위해 심리학을 공부하다가 지금은 심리치료사로, 행복전도사로 늦은 나이에 새로운 도전을 하고 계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 코로나가 저를 살렸습니다 라고 말을 해주었습니다. 저도 공감이 되었던 게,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코로나가 좋은 부분도 일정 부분 있었습니다. 코로나가 물론 어려운 점도 많이 있었지만 모든 직장, 사회, 종교할 것 없이 한 스텝을 느리게 해줬다고 생각하거든요.
알고 보면 모든 사람들이 알고 보면 쉼이 좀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이 알고 보면 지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들 너무나도 치열하게 살았는데 그 한 걸음을, 모든 분야에서 한 걸음을 늦춰줬다라는 그 사실이 참 고마웠습니다. 그렇다고 저희 신앙이 코로나 기간 때보다 떨어졌습니까? 저는 오히려 성장했습니다. 오히려 좋아졌다고 고백하는 청년들이 여기도 수두룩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카카오톡이 안 되더라고요. 세상에 그렇게 조용할 수가, 세상의 모든 소음의 주범이 카카오톡이었습니다. 이제는 이 카카오톡 그 네트워크에 코로나가 퍼지기를, 그래서 <laughs> 우리 그럼 IT 업계에 있는 우리 석훈 형제나 큰일 나겠죠. <laughs> 마음에 빈들이 있어야 합니다. 그 사람은 자기를 주장하는 것이 없습니다. 내 생각으로 자기 주장으로 가득 찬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역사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늘 내 생각이 멈춘 그곳에 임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이제 준하체 국기를 끝으로 이제 준하체 제자훈련은 그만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10년 동안 얼마나 교만하게 자기 주장을 해왔는지를 하나님이 저에게 스스로 깨닫게 해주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10년 동안 목회를 하면서 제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만을 얼마나 끈질기게 제가 주장을 해오면서 목회를 해왔는지 모릅니다. 제 마음에 빈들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드는 생각이 그럴 것 없다. 다 스스로 자기만의 치열한 신앙의 여정을 하고 있고 뭔가를 가르치기보다는 그냥 응원하고 싶다, 지지하고 싶다, 의심하지 말고 당당히 너의 길을 계속해서 가라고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 방법이 어떻든지 간에 너의 신앙의 여정을 무소의 뿔처럼 당당하게 해 나가라, 곁에서 응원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음에 빈들이 있는 사람은 어디에 있든지가 상관없는 사람입니다. 제가 지난주 묵상집을 읽다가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글귀가 뭐였냐면, 어느 곳에 있냐는 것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라는 이 묵상집의 한 글귀가 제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느 곳에 있냐 아닙니까? 내가 지금 어느 자리에 있냐, 내가 지금 어느 학교에 있냐, 어느 직장에 있냐, 어느 지위와 위치, 높낮이에 있냐가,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데, 마음에 빈들이 있는 사람은 어느 곳에 있느냐 하는 것은 중요하지가 않다.
갈 바가 나의 목표가 아니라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가는 내가 되는 것이 중요한 사람, 어느 곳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든지 내 마음이 주님을 향하고 있는 그것을 더욱 중요하게 여기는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중심을 가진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다윗을 이르기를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합한 자라는 단어를 원어로 보면 내 마음을 뒤쫓는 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는 그 말의 원어적인 의미는 내 마음을 뒤쫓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뜻입니다. 내 마음을 앞서는 자가 아니라 내 마음을 뒤쫓는 자입니다. 자기 주장을 내세우는 사람이 아닙니다. 주님보다 앞서는 사람이 아닙니다. 주님보다 앞서서 굉장히 잘 나가는 뛰어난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뒤쫓을 수 있는 사람, 내 마음에 빈들이 있는 사람, 그것이 어디가 되었든 무슨 일이든 내 원이 아닌 하나님의 소원을 뒤쫓아갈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뜻입니다. 다윗은 바로 그런 마음의 중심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목표는 왕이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사무엘에게 기름을 받고 이후의 말씀을 보면 사울 앞에서 왕궁의 입성에 수금을 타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다시 들판으로 나가서 들에서 양을 칩니다. 여러분, 다윗은 지금 이스라엘의 최고의 사사인, 이스라엘에서 최고로 존경받는 선지자 사무엘에 의해서, 그 권위자에 의해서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왕궁의 입성에 수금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끝까지 성공했습니다. 그런데요, 다시 묵묵히 들판으로 가서 양을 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목표는 왕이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목표는 오직 하나님의 마음을 뒤쫓는 데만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들판에서 외치는 소리였습니다. 그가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전면에 부상했을 때 그는 오히려 나는 예수님의 신들매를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라며 뒤로 자신을 숨겼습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이런 빈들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신다. 여기 중심이라고 할 때 이 중자는 한자로 보면 가운데 중자를 사용합니다. 한번 한자 보여주시겠습니까? 가운데 중자. 이 가운데 중자는 화살이 과녁의 가운데를 뚫고 지나갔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밑에 마음 심자를 붙여서 마음의 중심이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마음이 하나의 과녁에 꽂혀 있으면 충성 충자가 됩니다. 하나님 한 분께 내 마음의 중심이 꽂혀 있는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신실하게 보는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음이 하나에 꽂혀 있는 것이 아니라 두 개에 꽂혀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바로 근심 환자로 변해버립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왜 이렇게 근심으로 가득 찬 줄 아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왜 그렇게 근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두 마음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두 마음을 품고 내가 살아가기 때문이란 것입니다. 내 생각이 너무나 많아요. 내 계획이 너무나 많습니다. 출세하고 성공하고 오르고자 하는 내 욕망이 가득해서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뒤쫓기보다는 하나님이 내 인생을 잘되게 하려고 존재하는 분으로, 나 잘되게 하려고 존재하는 분으로 만들어버릴 때가 더 많기 때문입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한 가지는 내게로 오라라는 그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한 가지를 제외하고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이름으로 얼마나 많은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지를 모릅니다. 이것을 하라, 저것을 하라, 출세를 하라, 높은 자리를 깨어차라, 성공하라, 인정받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내게로 오라라고만 말씀하셨습니다. 내게로 오라라는 그 한 가지에 내 마음의 중심을 꽂고 살면 여러분, 정말 내가 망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렇게 살다가 주변에 굶어 죽은 사람 본 적 있으십니까? 내가 그렇게 살면 내 인생 정말로 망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주님께만 내 인생의 중심을 꽂고 살면 주님이 결코 나를 향해 가만히 있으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내 마음을 뒤쫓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야 될 길을 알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의 준비가 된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중심을 가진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내 마음에 빈 들이 있는 사람, 어느 곳이 중요하지 않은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뒤쫓아갈 준비가 된, 하나님께만 오직 그 마음의 중심을 두고 살아가시는, 하나님께 선택받으시는 이문동의 모든 청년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